말씀 앞에서 경외함으로 주께 홀로 섭니다.
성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십이월 이일 목요일 묵상과 기도의 시간을 시작하겠습니다. 하늘의 기쁨이 오늘 저희들의 발걸음 가운데에 가득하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주님께서 주시는 은총의 말씀은 사사기 십육 장 일 절로부터 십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삼손이 가사에 가서 거기서 한 기생을 보고 그에게로 들어갔더니 가사 사람들에게 삼손이 왔다고 알려지매
삼손이 왔다.
그들이 곧 그를 에워싸고 밤새도록 성문에 매복하고 밤새도록 조용히 하며 이르기를
새벽이 되거든 그를 죽이리라.
하였더라. 삼손이 밤중까지 누워있다가 그 밤중에 일어나 성 문짝들과 두 문설주와 문빗장을 떼어가지고 그것을 모두 어깨에 메고 헤브론 앞산 꼭대기로 가니라. 이후에 삼손이 소렉 골짜기에 들릴라라 이름하는 여인을 사랑하매 블레셋 사람의 방백들이 그 여인에게로 올라가서 그에게 이르되
삼손을 꾀어서 무엇으로 말미암아 그 큰 힘이 생기는지, 그리고 우리가 어떻게 하면 능히 그를 결박하여 굴복하게 할 수 있을는지 알아보라. 그리하면 우리가 각각 은 천백 개씩을 네게 주리라.
들릴라가 삼손에게 말하되
청하건대 당신의 큰 힘이 무엇으로 말미암아 생기며 어떻게 하면 능히 당신을 결박하여 굴복하게 할 수 있을는지 내게 말하라.
만일 마르지 아니한 새 활줄 일곱으로 나를 결박하면 내가 약해져서 다른 사람과 같으리라.
블레셋 사람의 방백들이 마르지 아니한 새 활줄 일곱을 여인에게로 가져오매 그가 그것으로 삼손을 결박하고 이미 사람을 방 안에 매복시켰으므로 삼손에게 말하되
삼손이여, 블레셋 사람들이 당신에게 들이닥쳤느니라.
삼손이 그 줄들을 끊기를 불탄 삼실을 끊음같이 하였고 그의 힘의 근원은 알아내지 못하니라. 들릴라가 삼손에게 이르되
보라, 당신이 나를 희롱하여 내게 거짓말을 하였도다. 청하건대 무엇으로 당신을 결박할 수 있을는지 이제는 내게 말하라.
만일 쓰지 아니한 새 밧줄들로 나를 결박하면 내가 약해져서 다른 사람과 같으리라.
들릴라가 새 밧줄들을 가져다가 그것들로 그를 결박하고 그에게 이르되
삼손이여, 블레셋 사람이 당신에게 들이닥쳤느니라.
삼손이 팔 위에 줄 끊기를 실을 끊음같이 하였고 그때에도 사람이 방 안에 매복하였더라. 들릴라가 삼손에게 이르되
당신이 이때까지 나를 희롱하여 내게 거짓말을 하였도다.
내가 무엇으로 당신을 결박할 수 있을는지 내게 말하라.
그대가 만일 나의 머리털 일곱 가닥을 베틀의 날실에 섞어 짜면 되리라.
들릴라가 바디로 그 머리털을 단단히 짜고 그에게 이르되,
삼손이여, 블레셋 사람들이 당신에게 들이닥쳤느니라.
하니 삼손이 잠을 깨어 베틀의 바디와 날실을 다 빼내니라.
삼손은 정욕을 따르다가 들릴라를 만나게 됩니다. 들릴라는 삼손이 가진 힘의 비밀을 알아내고자 집요하게 유혹하죠. 그럼 먼저 정욕의 밤에 빠져가는 삼손에 대해서 알아볼까요? 삼손은 정결에 힘써야 할 나실인임에도 정욕에 취해 블레셋 가사의 기생과 함께 하였습니다. 가사 사람들에 의해 포위당하는 위험을 겪고도 깨닫지 못했습니다. 다음에는 소렉 골짜기의 들릴라라는 여인과 사랑에 빠지죠. 들릴라의 이름의 뜻은 밤입니다. 작은 태양이라는 뜻을 가진 삼손이 밤이라는 뜻을 가진 들릴라에게 빠져 서서히 빛을 잃어가고 있습니다. 정욕에 이끌려 살아가게 되면 빛의 사명을 감당해야 할 우리가 빛을 잃고 어둠에 묻혀버리고 맙니다. 그러므로 밤의 정욕을 벗고 힘써 빛의 사명을 감당하기 위해 성령님의 도우심을 구하며 나아가도록 하십시다. 두 번째로 들릴라의 집요한 유혹에 대해서 알아볼까요? 블레셋 방백들은 들릴라에게 많은 대가를 약속하며 삼손의 힘이 어디에서 나오는지 알아보라고 합니다. 들릴라는 삼손에게 힘의 비밀을 묻습니다. 삼손은 첫 번째는 새 활줄로 결박하면, 두 번째는 새 밧줄로 묶으면, 세 번째는 머리털과 베틀의 날실을 섞어 짜면 힘을 잃게 된다고 세 번이나 들릴라를 속입니다. 삼손은 거짓 답을 말하면서 들릴라가 집요하게 매달리자 어리석게도 자신의 비밀인 머리카락을 점점 드러내게 되었습니다. 밤의 여인 들릴라는 작은 태양처럼 빛을 발해야 할 삼손을 서서히 집어삼키고 있죠. 그러므로 어둠의 세력들은 하나님의 사람들을 집어삼키기 위해 혈안이 되어 있음을 기억하고 항상 깨어서 경성해야 합니다. 함께 기도할까요? 하나님 아버지, 밤의 정욕을 벗지 않으면 어둠의 세력들의 집요한 공격에 결국은 넘어짐을 깨닫습니다. 힘써 빛의 갑옷을 입고 어둠의 영들과 싸워 주님의 영광을 드러내기를 원합니다. 환우들에게 치유의 은총을 허락하시고 성도들의 사업을 붙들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말씀 앞에서 경외함으로 주께 홀로 섭니다.